안녕하세요. 돌쇠뉴스 마님 인사올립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오늘 저녁 산케이신문에 게재된 기사입니다. 감염 의심 환자를 응급 이송할 때 병원으로부터 거부당하는 사례가 도시지역을 중심으로 잇따르고 있다 하여 실태조사에 나설 방침이라는 내용입니다. 이건 의료 붕괴죠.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돌쇠 인사 올립니다. 게재된 지 얼마 안 된 기사인데요. 댓글이 급증하며 엄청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공감순으로 살펴보시죠. 이건 받아들이지 않는 병원만의 문제로 끝나면 안 되잖아. 기다리는 동안에 구급대원들이 장시간 그 환자와 접하는 리스크도 발생한다는 이야기네. 이 사람들에게 충분한 방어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는 것 같지 않다. 소방에서 감염 클러스터가 발생하면 어떡해? 구급체계 붕괴잖아. 이미 그런 걸까? 불안한 내용으로 보이네. 수용체제가 갖추어지지 않았다면 거부는 당연하죠. 만일 나라에서 돈 줄 테니 갖추어라 해도 의료 종사자 부족, 물자 조달 어렵다면 돈 있다고 될 일이 아니죠. 어쩔 수 없어요. 발열은 수많은 병의 증상입니다. 과민해져 있으므로 구별하기 어려운 것은 아닐까? 이미 예견했지만 감염증 이외의 병은 치료할 수 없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위험합니다. 받아들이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다. 이미 한계를 넘어섰다는 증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감염을 늘리지 않고 의료에 부담을 주지 말 것. 자각을 가진 행동이 중요하다. 병상이 부족하다고 할까? 지금의 증가 추세로는 감염증 전문 병원이 없으면 격리도 병상 준비도 무리라고 생각한다. 의료 종사자 부족과 함께 다른 질환의 환자까지 위험에 처했다. 의료진 입장에서는 긴급시 받아들이라고 말해도 원내 감염이 되면 병원이 폐쇄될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당연하다. 국가가 검사를 억제하는 정책으로 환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미 대책을 하자고 말했을 무렵에는 희생자가 대량으로 나와 너무 늦었습니다. 국민이 가장 큰 희생자입니다. 검사를 받지 못하고 희생하는 분, 긴급 이송되어도 약을 처방받지 못하고 자택 대기하라는 정도입니다. 노인을 받아주는 병원은 없습니다. 이미 의료 펑크가 났습니다.
구급대원입니다. 의료와 간호사분들께 우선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이 일은 구급대원이 먼저 위험한 현장으로 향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발열 정보조차 없는 상황에서 막상 접촉해보니 발열과 호흡곤란이 있는 경우도 있었고 공사장에서 다쳐 체온을 측정하니 삼십팔 도가 나오는 등 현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이미 소방에서 감염 클러스터가 발생했다고 기사가 났습니다. 몇 개의 도시에서는 소방 출장소가 문을 닫았습니다. 방역 입마개도 구급차 안에 다섯 장 남았습니다. 추가될 전망이 없습니다. 늦었어요. 병원 측에 책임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런 비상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준비보다 감염 속도가 훨씬 앞서기 때문이 아닐까요? 의료를 행하는 것은 인간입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현역 구급대원입니다. 현재 의료기관에서도 방호자재가 고갈에 가까운 상태이지만 소방도 매우 비참한 상황입니다. 증상 있는 분을 후송한 후에는 집에 가기도 꺼려집니다. 아베노 입마개를 배포할 돈이 있다면 우한처럼 전문 의료시설을 만드는 것이 좋지 않았을까? 거기서 종사하는 의료진에게는 파격적인 월급을 주면 된다. 이제 와서 조사해도 너무 늦었다. 정부의 뒷북 대응으로 붕괴 직전까지 내몰린 상황입니다. 최전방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목숨을 걸고 계세요. 정부는 의료인과 의료기관을 최우선으로 생각해 주세요. 단지 환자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괴롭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이니 어떻게든 병원에서 받아주었으면 하는 게 당연하다. 그러나 상황이 안 되니까 못 받는 것이다. 정부가 속히 대책을 강구하라. 감염 예상자인데도 수용 거부될까봐 거짓말을 해 감염이 확인된 사례도 발생되었다. 감염이 의심되면 자기 스스로 판단하지 말고 보건소에 문의하여 지시에 따라야 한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